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건강해졌다. 그럼 그다음에 뭐가 필요하냐면 집중하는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. 집중. 네, 관심을 가지고 집중하는. 이 세상 어떤 것도 자기가 이루어내려면 집중하는 힘이 있어야지. 정확하게 보고 이루어낼 수 있다. 이 힘을 길러 줘야 돼. 이 힘을 길려서 여러분들은 어릴 때부터 이 호흡을 관찰하고 호흡을 이렇게 명상하고 이걸 필수적으로 가르쳐줘야 된다. 그런데 우리는 이과목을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안가르치는 이게 집중력을 길러주는 건데 이런 게 우리가 빠져있다. 지금 건강하기 위해서 내가 자세히는 안 했는데 여기도 해야 될거 하지 마. 그 중에 이 균형이란 말이에요. 균형. 해야 될 거는 하고 하지 말아야 될거안 하면 균형이 잡히는데, 이걸 팽개치면 이게 뭐 편중이 된단 말이에요. 편중. 그럼 균형이 무너진다 이 말. 그러면 이게 병이 생기게 된다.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부터 해야 되게요. 가를 어릴 때부터 가르쳐야 된단 말이에요. 요가를. 이게 몸의 균형을 잡는 훈련이에요. 어릴 때는 몸이 먼저예요. 몸의 균형이 잡힐 때 건강하고 생각도 건강해져요. 몸의 균형이 깨지면 정신의 건강도 깨지는 겁니다. 그래서 요가를 가르치고 집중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호흡을 관찰하고 호흡을 명상하는 걸 하셔야 돼요. 이런 그런 집에서도 안가르치지 학교에서도 안 가르치지. 제일 중요한 과목은 안 가르친다. 그래서 오늘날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도 하고 학교를 다니지만은 행복 지수가 낮은 이유 왜 중량이 빠뜨려 놓고